안녕하세요. 사공팔공 라이프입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육십 대 김모 씨는 최근 들어 깊이 잠들었던 날을 손에 꼽습니다. 새벽 두세 시쯤 소변이 마려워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한 날이 많아진 것입니다. 의뢰 있는 일이거니 했는데 어떤 날부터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소변이 마려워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자면서 한 번 정도 일어나는 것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점점 빈도가 높아지니 일상이 괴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의 충고를 듣고 병원을 찾아 야간뇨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야간뇨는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는 증상입니다. 밤에 자다가 깨서 배출하는 소변량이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일 때 야간뇨로 진단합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야간 소변량을 측정하기는 힘듭니다. 이때는 소변 때문에 잠을 깨는 횟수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야간뇨를 밤에 일 회 이상 혹은 이 회 이상의 배뇨로 정의하지만 일정하지는 않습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밤에 이 회 이상 소변이 마려워 잠에서 깨면 야간뇨로 봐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밤이란 수면 시간을 말합니다. 야간뇨는 나이 들수록 많이 나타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십 대는 오십칠 점 삼 퍼센트, 오십 대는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육십 대는 칠십칠 점 팔 퍼센트의 유병률을 나타냈습니다. 이대목동병원 비뇨의학과 윤하나 교수는 육십 대 이상이 되면 배뇨 때문에 잠을 깨는 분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그중 절반이 두 번 이상 본다며 소변이 마려워 잠에서 깨는 게 며칠 이상 반복되고 증상 때문에 잠을 못 자 괴롭다면 꼭 병원을 찾아 검진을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야간뇨는 증상 자체도 문제지만 증상 때문에 잠을 못 자 낮 활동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꼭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면 부족으로 낮에 해야 하는 일에 집중하지 못하거나 텔레비전을 보다가 조는 등 주의력이 떨어지고 일과를 제대로 챙기지 못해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가 많습니다. 또 어르신들의 경우 밤에 화장실에 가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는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야간뇨는 성생활 빈도 및 만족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야간뇨를 가진 환자 중 성생활을 활발히 하는 환자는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절반이 되지 않았으며 환자 두 명 중 한 명은 경증 이상의 발기부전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울증 야간뇨로 인한 수면장애는 우울증 같은 정신질환을 야기합니다. 실제로 대한배뇨장애학회에 따르면 우울증을 동반한 야간뇨 환자는 십칠 점 팔 퍼센트로 정상인 팔 점 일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야간뇨 증상 때문에 병원을 찾으면 가장 먼저 배뇨일지를 받게 됩니다. 배뇨일지는 며칠 동안 소변을 볼 때마다 일지를 작성해 얼마나 많은 빈도로 얼마만큼 양의 소변을 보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일지입니다. 일지를 통해 야간 빈뇨인지 야간 다뇨인지 확인합니다. 이후 환자마다 증상에 맞는 약을 처방받는데 보통 야간뇨를 치료하는 약은 육 개월 이상 복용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과민성 방광일 경우 방광을 안정시키는 약을 처방받고 항이뇨 호르몬이 부족해 야간뇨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호르몬을 촉진하는 약을 처방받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힘든 야간뇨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야간뇨의 원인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전 물을 많이 마시거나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또는 알코올의 섭취는 자제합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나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가급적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음식을 싱겁게 먹는 것도 야간뇨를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체내에 과다한 소금이 축적되면 신장은 소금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하려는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자기 전에는 미리 소변을 보고 음식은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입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사람은 소변이 마려운 느낌을 느껴 소량의 소변을 자주 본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성 불면증 등 수면 장애가 있다면 치료해야 합니다. 몸이 추우면 말초 혈관들이 수축하고 밤에 소변량을 줄여주는 항이뇨 호르몬이 적게 생성되어 소변량이 늘어나므로 잠자리는 따뜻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으로 가벼운 운동을 하고 좌욕이나 반신욕 등으로 긴장을 이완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사랑하는 가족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사공팔공 라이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